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십사일과 십오일 이틀 동안 선거연수원에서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 심층평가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의 절차 사무평가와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재외선거 관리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는 십이월 실시하는 이천이십이 년 지방체육회장 선거를 위탁 관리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방체육회장 선거와 관련된 예정사항을 안내하고 주요 사무일정과 경비 산출 기준 등을 통지했습니다. 오는 십일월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열린 토론대회가 개최됩니다. 중앙선거방송 토론위원회는 고등학생부와 대학생부로 나뉘어 진행되는 이번 대회에 활용할 논제를 유월 이십사일까지 공모합니다. 한반도 미래연합, 친박연대 등 두 개 정당이 등록 취소됐습니다. 정당이 최근 사 년간 임기 만료에 의한 국회의원 선거, 지방자치단체장 선거, 시도의회 의원 선거에 참여하지 않으면 선거관리위원회는 정당법에 따라 그 정당의 등록을 취소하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거방송 뉴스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가 실시됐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는 이십이만 육천백육십이 명의 재외유권자를 대상으로 실시됐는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십사일과 십오일 이틀 동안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와 관련해 심층 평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알아봅니다.
유월 십사일과 십오일 이틀 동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에서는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 심층평가회의가 열렸습니다.
재선거 바로 다녀오신 거 노고를 좀 위로드리고 감사의 표시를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거는 항상 평온한 상태에서 치러진다는 보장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내부적으로 잘 치렀다. 저 재선거는 고생들 많이 했다 하는 생각을 좀 하고요.
재외선거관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직원이 참석한 이번 심층평가회의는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의 절차 사무평가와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재외선거관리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 심층평가회의 참가자들은 재외선거관의 국가별 공간별 경험 사례를 공유하고 재외선거 사무에 대한 의견 교환과 토론을 진행했는데, 구체적으로 재외선거의 성공적인 관리를 위해 소관부서가 알고 있어야 할 사항과 의견 수렴, 사전검토 개선이 필요한 사항, 공간별 성공적 관리 요인이나 관리 중점 사항, 국가별 공간별 관리 상황 전망 등의 내용을 공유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 심층평가회의에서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오는 이천이십사 년 실시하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재외선거관리의 방향을 설정할 예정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공직선거뿐 아니라 공공단체 등 위탁선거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공공단체 등의 선거를 위탁관리하고 있습니다.
오는 십이월 전국 동시지방체육회장 선거가 실시됐는데 관련 법에 따라 선거관리위원회가 이를 위탁 관리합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는 십이월 실시하는 지방체육회장 선거를 위탁 관리합니다. 지방체육회장 선거는 십이월 십오일에 전국 열일곱 개 시도체육회장 선거, 십이월 이십이일에 전국 이백이십팔 개 시군구 체육회장 선거로 나뉘어 실시하는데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와 관련한 예정사항을 안내하고 주요 사무일정과 경비 산출 기준 등을 통지합니다. 시도 체육회장 선거의 후보자 등록은 십이월 사일부터 오일까지 시도 선관위에서 접수하며 시군구 체육회장 선거의 후보자 등록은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각 구시군 선관위에서 접수합니다. 지방체육회장 선거에 출마하려는 사람은 각 체육회 정관 등에서 정하는 피선거권 결격 사유가 없어야 합니다. 선거 기간은 십 일로 후보자 등록 마감일의 다음 날부터 선거일까지며 후보자는 전화, 정보통신망, 위돈 및 어깨띠, 명함을 이용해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선거일 당일에는 후보자 소견 발표 후 사전에 발급한 투표용지를 이용한 현장 투표가 진행됩니다. 중앙선거방송 토론위원회는 올바르고 성숙한 토론문화 확산을 위해 매년 고등학생과 대학생을 대상으로 대한민국 열린 토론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십일월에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열린 토론대회를 개최합니다. 관련 내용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오는 십일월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열린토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열린토론대회는 고등학생부와 대학생부로 나뉘어 진행되는데, 대학생부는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일괄 모집 선발한 국내 대학 재학생 예순네 개 팀이 참가하며, 고등학생부는 각 시도 토론위원회에서 선발한 서른두 개 팀이 참가합니다. 예선전은 온라인 방식의 조별리그로 진행되는데, 고등학생부는 십일월 일일, 대학생부는 십일월 이일과 삼일에 열립니다. 본선부터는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십육 강과 팔 강은 십일월 사일에, 준결승과 결승은 십일월 십일일에 열립니다. 참가 신청은 대학생부의 경우 오는 구월 십구일부터 구월 이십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으며, 고등학생부의 경우 각 시도 선거방송토론위원회에 문의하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열린토론대회 대상에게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상과 대학생부 삼백만 원, 고등학생부 백만 원의 상금이 각각 수여됩니다.
이에 따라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는 유월 이십사일까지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열린 토론대회 논제를 공모합니다. 논제를 선정할 때는 찬반 균형성, 시의성, 공공성, 명료성, 용이성 등을 고려하는데 참여를 희망하는 사람은 오는 유월 이십사일까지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에 응모하면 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정당법에 따라 최근 사 년 동안 선거에 참여하지 않은 정당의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이에 지난 유월 십사일 친박연대, 한반도 미래연합 등 두 개 정당의 등록을 취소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유월 십사일 친박연대, 한반도 미래연합 등 두 개 정당의 등록을 취소하고 이를 공고했습니다. 정당법은 정당이 최근 사 년간 임기 만료에 의한 국회의원 선거, 지방자치단체장 선거, 시도의회 의원 선거에 참여하지 않은 경우 그 등록을 취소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 년 실시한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와 지난 유월 실시한 제팔 회 전국동시 지방선거에 모두 참여하지 않은 친박연대와 한반도 미래연합은 제칠 회 지방선거일 다음 날인 이천십팔 년 유월 십사일부터 기산해 사 년이 되는 날의 다음 날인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사일에 정당 등록이 취소됐습니다. 한편 친박연대는 이천십이 년 십일월 십삼일에, 한반도 미래연합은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일일에 정당으로 등록됐습니다. 현재 정당법에 따라 등록된 정당 현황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내 정당 등록 현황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을 위반해 법원의 판결을 받았다는 소식을 종종 접할 수 있습니다. 어떤 행위가 법에 위반되는지 궁금해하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래서 그들에겐 무슨 일이에서는 다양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례를 알아보고 유권자들이 유의해야 할 점을 살펴봅니다. 오늘은 밥값 제공도 기부행위와 관련한 사건에 대해 전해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제칠 회 전국동시 지방선거에서 구의회 의원 선거에 출마했다 낙마한 A씨. A씨는 선거 전 선거구민과 연고가 있는 B씨에게 밥값을 몰래 건넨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는데요. A씨는 제칠 회 전국동시 지방선거가 실시되기 두 달 전인 이천십팔 년 사월경 시정당의 지역위원회 위원장 B씨와 함께 안전캠프 모임 교통봉사를 하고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밖으로 나가려던 B씨에게 밥값이라고 하면서 A씨는 현금 백만 원을 몰래 건넸는데요. 일 심 재판에서 A씨는 교통봉사활동 참여 인원에 대한 아침 식사비를 회원들 사이의 합의에 따라 돈을 사전에 지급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아침 식사비를 미리 걷도록 하는 합의가 있었다고 볼 수 없고 A씨의 행위는 무상으로 금품을 제공한 것으로서 기부행위임이 인정된다.
A씨가 이전에도 선거에 출마한 적이 있는 등 십 년 이상 정치활동을 한 사람이고 기부행위가 금지된다는 것에 대해서도 잘 아는 것으로 보인다면서 A씨에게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심 재판부와 대법원 역시 A씨의 기부행위를 인정해 원심 이백만 원을 확정했으며 대법원은 상고를 기각했습니다. 예비후보자나 후보자, 선거사무소 관계자들이 선거구민에게 식사비용 등을 지불해 고발당하거나 처벌을 받았다는 기사를 종종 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액의 식사비용을 지불한 것이 아닌데도 기부행위 위반죄로 처벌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것은 공직선거법이 기부행위에 대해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부행위는 후보자의 지지 기반을 조성하는 데 기여하거나 매수행위와 결부될 가능성이 높아 이를 허용할 경우 선거 자체가 후보자의 인물이나 식견, 정책 등을 평가받는 기회가 되기보다는 후보자의 자금력을 겨루는 과정으로 타락할 위험성이 있으므로 공직선거법은 기부행위를 상시적으로 제한하고 있으면서 기부행위 금액의 많고 적음이나 그 경위를 불문하고 이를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후보자나 그 배우자, 정당뿐만 아니라 유권자도 기부행위가 중대한 선거 범죄임을 기억하고 식사비를 받거나 요구하는 등의 행위를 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해야겠습니다.
지난 유월 일일 실시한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참여한 정당, 후보자, 후원회 등은 오는 칠월 일일까지 회계 보고를 해야 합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참여한 정당은 삼월 삼십일부터 유월 이십일일까지의 내역을, 참여하지 않은 정당은 일월 일일부터 유월 이십일일까지의 내역을 관할 선거관리위원회에 보고해야 합니다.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의 예비후보자와 후보자, 예비후보자 후원회, 후보자 후원회의 회계 책임자는 각각 예비후보자 등록일, 후보자 등록일 또는 후원회 등록일부터 유월 이십일일까지의 재산명세서, 수입지출 총괄표, 영수증, 그 밖의 증빙서류 사본, 정치자금 수입지출 예금통장 사본 등을 제출하면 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이 청소년 유권자가 참정권을 올바르게 행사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메타버스 선거체험관을 운영합니다. 고등학생 연령의 모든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메타버스 선거체험관은 선거운동, 사전투표소, 투표소, 후보자 정보 등 선거 관련 교육 영상 시청, 선거 관련 오엑스 퀴즈, 오징어 게임, 링크 접속을 통한 브이알 체험, 가상투표 체험, 보물찾기, 방탈출 등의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은 지난 이월 청남대에서 개최했던 유권자가 만든 역사 그리고 대통령 특별홍보전과 선거연수원 전시홍보체험관에서 진행됐던 대한민국 선거 어제와 오늘 특별전 두 전시회를 선거연수원 홈페이지에서 브이알로 체험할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권자가 만든 역사 그리고 대통령 특별홍보전은 역대 대통령 선거와 관련된 각종 사료와 선거 이야기, 투표와 사전투표 방법 등을 볼 수 있고, 대한민국 선거 어제와 오늘 특별전은 천구백사십팔 년 오십 총선거부터 현재까지의 주요 후보자들의 선거 벽보와 공보, 선거 기록 영상과 사진 등 다채로운 선거 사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오 년차 방송작가인 이효선 작가입니다. 방송작가는 프로그램을 만들기 전에 어떤 내용을 할지 구성을 하고요. 그리고 피디님들이 촬영을 해와서 편집을 하면은 그거를 어떻게 뭐 자막을 넣는다든가 내레이션을 입혀서 시청자들이 재미있게 볼 수 있도록 만드는 일을 합니다. 저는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를 일 년 동안 했었어요. 그때 이제 실제로 조금 문제 행동이 있거나 힘들어하는 아이와 부모님들을 만나면서, 그리고 이제 오은영 선생님이랑 같이 도와주면서 그걸 본 많은 사람들이 어, 이 방송을 보고 뭐 살아갈 힘을 얻었다, 용기를 얻었다, 이런 거를 이렇게 게시판에 올려줬었어요. 그때 정말로 정말로 좀 보람이 많았습니다. 힘든 점이 있다면 제가 노트북 앞에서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여기 이렇게 목이 좀 굳었어요. 그래서 거북목이 약간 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게 좀 직업병일 것 같아요. 빨간 날이 따로 없어요, 저희가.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토요일인데 어제 촬영이 끝난 걸 오늘 제가 편집 구성안을 써서 넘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따로 뭐 쉬는 날 휴무일이 없다, 이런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십오 년 동안 이 방송 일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나요?
어, 먹고 살려고 <laughs> 하다 보니 계속 했는데요. 어, 방송일 자체가 어, 십오 년 동안 했지만 한 번도 똑같았던 적이 없어요. 매번 새로운 이야기로 그리고 새로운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하는 사람도 항상 새롭고 좀 새로운 도전이고 리프레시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국어국문학과를 나왔는데 제가 학사경고 두 번 맞았어요. 그래서 제가 갈 수 있는 기업이 따로 있지 않았어요. 근데 방송국에서 학점을 안 보고 인성과 느낌을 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낌으로는 좀 <laughs> 자신이 있어서 해서 들어가게 됐는데요. 그때는 굉장히 출퇴근도 잘 없고 막내 작가 할 땐 되게 힘들었는데 일을 하면 할수록 좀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밖에도 이제 많이 활동하잖아요. 엔데믹 오면서. 그렇지만 티비도 많이 보셔가지고 시청률이 잘 나와서 제가 하는 프로그램들이 대박이 나서 제 작가비가 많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유권자들이 바라는 그런 바램들, 그리고 서민들 일상이 좀 더, 어, 좀 좋아지는 그런 거에 대한 기대에 부응하게 열심히 잘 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쁜 뉴스보다는 좋은 뉴스가 가득한 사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국선거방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